자, 드디어 귀도퇴마사 일 반! 마지막 귀신 소개할 차례다. 인어!
드디어 내 차례군. 다들 반가워. 난 바다의 영혼 사냥꾼 인어. 지금까지 알고 있는 동화 속 인어는 잊어. 내가 진짜 인어야. 진짜 내가 알고 있는 인어랑 완전 다른데? 빨간 머리가 아니잖아. 인어는 원래 빨간 머리가 아닌가? 서쪽 인어 말하는 거지. 걔는 마음이 너무 약해서 탈이야. 나는 인간들을 사냥하는 아주 무시무시한 인어라고. <laughs> 오래 살다 보니 인어를 다 보고 신기하구먼. 인어, 너의 특기는 무엇이냐? 저의 특기는 바닷속에 숨어 있다가 몰래 나타나서 인간들의 영혼을 빼앗아가지요.
인간들의 영혼을 빼앗아간다니 진짜 멋지다. 숨겨진 또 다른 능력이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바닷속에서 무리지어 다니면서 날카로운 손톱과 이빨로 공격을 하지. 찌릿찌릿 공격을 하는 요상하게 생긴 귀신을 물어 뜯어서 이겼다고. 역시 쪽수 많은 게 짱이야.
바닷속의 인어가 진짜 살고 있었다니. 그런데 넌 어디서 나타난 거야?
아주 예리한 질문이야. 난 인간 손에서 풀려나 자유로워진 몸으로 인간들을 사냥하러 다녔어.
인간 손에서 풀려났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귀도 퇴마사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미끼로 쓴 거야. 감히 날, 이 사악한 인어, 바다의 사냥꾼을 미끼로 쓰다니. 귀도 퇴마사들은 정말 무서운 녀석들이야.
지금 제가 들은 게 맞습니까? 인간 퇴마사들이 악귀를 직접 풀어줬다는 말입니까? 도대체 왜 그랬죠?
나를 미끼로 삼아서 어떤 인간의 고스트볼을 노리고 있었어.
뭐라고? 고스트볼? 그러면 그때 신비가 불려갔던 게 그것 때문에 불려간 거였나? 어? 나도 고스트볼 노리다가 실패했는데 그래서 고스트볼을 빼앗았어? 성공했어?
그래, 그 귀도 퇴마사는 날 잘 활용해서 원하던 고스트볼을 손에 얻었지. 그리고는 날 소멸시켜버렸어.
넌 악귀잖아. 무시무시한 악귀. 그렇게 이용만 당하고 잡혀서 여기까지 온 거야? 악귀들을 이용하는 인간 퇴마사들은 도대체 뭐야?
무서운 곳이군. 인간 세상에 곧 전쟁이 일어나겠구나. 내가 가서 우는 아이들을 돌봐줘야 하는데 이걸 어쩌나.
우리 아롱이는 괜찮을까? 동물들은 아무 상관이 없겠지?
다들 진정해. 끝까지 들어보라고. 나는 한 번 더 바다에 풀려나서 거대 인어로 변신을 했어. 조무래기 인어랑은 차원이 다른 거대한 육체와 네 개의 팔을 가지고 있지. 그리고 육지에서도 이동을 할 수가 있다고. 꼬맹이 퇴마사가 소환한 귀신도 나의 얼음 송곳으로 한 방에 제압했다고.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군요. 제압했다면서 왜 여기 있는 겁니까?
그게 귀도 퇴마사한테 또 당하고 말았어. 무시무시한 녀석들, 필요할 때는 풀어줬다가 소멸시키는 건 또 뭐야? 풀어줬을 때 서쪽 바다로 도망가 버리는 건데 괜히 인간들 영혼이 욕심이 나서 사냥하다가 잡혀버렸어. 에이.
이게 다 무슨 말이고? 진짜 큰일 났네. 귀도 퇴마사들이 움직인다는 거는 세상의 파괴자가 곧 깨어난다는 거 아이가?
야들아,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수업은 다음에 하재. 아들한테 얘기해주고 와야겠다. 깨! 지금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아니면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다들 어서 도망가시지요. <laughs>
지금이다!
그럼 나도.
이렇게 다들 가버리니 저는 그럼 잠깐 아롱이를 보러. 아롱아! 아롱아! 망태 할아버지 안 가십니까? 저도 이만. 우는 아이들을 달래주러 한번 가보실까? 우는 아이들은 어디 있느냐? 내가 가서 달래주마. 호호호호호호.
깨! 다들 오래 기다리... 뭐고? 다들 어디 갔노? 이것들이 또 숨었나? 하여튼 귀신들은 틈만 나면 숨고 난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찾아오지? 숨어버린 귀신들을 어떤 귀신이 찾아오면 좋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한번 찾으러 가보실까? 깨!